안녕하세요. LA아줌마 sophia입니다. 오늘은 제가 저녁에 약속이 있어서 이제 화장을 좀 늦게 시작을 했어요. 아무래도 이 눈 밑에 이제 주름에 이렇게 퍽 패이기도 하고 어떤 컨실러를 써도 사실 패이긴 패이거든요. 그리고 여러모로 좀 화장을 좀 늦게 시작을 하려고 하고 있다가 그다음에 이제 화장을 하는데 요즘에 그 2016년 홀리데이 컬렉션을 많이 좀 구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리뷰를 먼저 하고 여러분들이 나중에 세포라 세일을 할 때 도움을 받으실 수 있도록 하려고 오늘 이거를 가지고 이제 눈화장을 하다가, 그래서 아이 피그먼트는 좀 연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laughs> 이게 너무 탁 붙어가지고 움직이지 않으니까 좀 당황스럽고 브러쉬로 했어야 되나 그런 생각도 드는데, 아주 타임 아웃하고 꺼버렸습니다. <laughs> 눈화장 지금 사실은 망친 거를 지워내고 복구를 좀 한다고 했는데 잘 마음에 안 들게 잘 안 됐어요. 그리고 제품 몇 가지를 써봤는데 어떤 건 또 괜찮고 또 어떤 거는 실망스럽고 그런 것들이 있어서 저는 오늘 첫인상을 찍으려고 했었는데 제대로 써보고 찍을 거고, 이제 립 프로덕트를 요거를 리뷰를 해드리려고 이걸 열었더니 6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한 가지를 딱 바르고, 이건 이제 투페이스의 치와와라는 거거든요. 나머지를 딱 발라보니까 눈화장 때문에 신경을 쓰고 그래서 그런지 화장이 전체적으로 다 마음에 안 드는 거야. 그래서 이제 화장 비디오는 접고 블라블라를 찍으려고 앉았습니다. 아참, 지난주 토요일 날 <laughs> LA의 코리아타운 가주마켓에서 저 보신 분 손 좀 들어보세요. 그래서 저한테 인사를 하셔서 제가 인사를 받았는데, 솔직히는 제가 이렇게 돌아서서 되게 후회했어요. 좀 어떻게 더 반갑게 인사를 나도 했어야 되는데, 왜냐하면 그런 경험이 많지가 않아요. 오래전에 조선갈비에서 <laughs> 한번 누가 아는 체 해주셨고, 거기서 일하시는 분이, 그 다음에 되게 오래됐어요. 한 1년 반 됐나? 스쿨푸드에서 먹다가 바로 옆 테이블에서 <laughs> 아는 분 계셔가지고 저를 보러 혹시 화장하는 분이냐고 <laughs> 그래서 아 그렇다고 그냥. 그런데 이렇게 같이 이 대화가 들리는 거리에서 이렇게 아는 체를 하니까 그때 막 올리비아 뒷담화를 까고 있었는데 내가 아는 엄마하고 오늘은 더 이상 내 딸 뒷담화를 까면 안 되겠구나 이제 그런 생각을 했었죠, 그날은.
그리고 보통의 경우에는 저를 바로 보고 그 자리에서 아는 체를 안 하시고 꼭 나중에 혹시 오늘 어디 가셨어요? 본 것 같은데 뭐 이렇게 남겨주셔서, 그래서 실제적으로 이렇게 뵌 적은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올리비아랑 같이 있었는데 올리비아가 엄마 창피하냐고 그러더라고요. 창피한 건 아닌데, 그쵸? 창피한 건 아니고 또 누가 아는 체하는 건 싫은 것도 아니에요. 왜냐면 연예인들은 돈을 받고 하는 거잖아요. 이렇게 방송이 나가더라도 돈은 어차피 따로 챙기는 거거든요. 근데 저는 한 분 한 분이 봐주시는 그 시간에 따라서 유튜브에서 돈을 계산을 해서 주기 때문에, 저번에 라디오 방송에서 한번 말씀드렸어요. 한 달에 50불 정도 나온다고. 이제 조금 늘어서 80불 정도 나와요. 100불도 안 돼. 여러분들 다 시간을 들여서 저를 보고 계시는데 내가 이걸 누가 아는 체를 했다고 싫어할 리가 없죠. 그래서 다음부터는 누군가가 좀 아는 체를 하면 진짜 어떻게 리액션을 할까, 반갑게 어떻게 해야 될까, 그래서 이런 생각은 해봤어요. 이름을 물어봐서 누구 엄마 뭐 이런 거 말고 누구씨, 예를 들어서 뭐 혜정씨, 그러면 내가 나중에 이렇게 혜정씨 반갑다고 얘기를 할 수 있도록 이름을 물어봐야 되겠다, 그런 생각도 했었고, 참, 반가웠습니다. <laughs> 이름을 안 물어봐가지고 미안해요. 정확하게 뭐라고 그러셨냐면 나한테 인터넷 하시는 분이죠? 그렇게 얘기했던 것 같아요. 그분도 이제 깜짝 놀라서 저를 보고, 그래서 내가 아, 예 그랬더니 아, 저 잘 보고 있어요. 아, 잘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두 번인가 얘기하셨어요. 그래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고서 이제 서로 이렇게 <laughs> 혹시 다음에 저를 보시면요, 그냥 항상 저 보시는 것처럼 되게 친근하잖아요? 그리고 밖에서도 보면은 sophia 씨, 유튜브 잘 보고 있어요. 그렇게 인사하시면 저도 그렇게 반갑게 인사할게요. 제가 옛날에 구독하고 있는 다른 유튜버들이 내가 너 때문에 진짜 화장을 배웠고, 너 때문에 유튜브를 하게 됐고, 그래서 너무 고맙다. 내가 막 그러면 그 사람들도 너무너무 고마워하면서 진짜 진심으로, 그게 이제 리지 같은 경우에 또는 제클린도 그랬었고, 굉장히 그냥 자기한테 이렇게 말을 걸어주고 자기를 구독하고 있다는 것 자체를 되게 고마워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제 그 마음을 알겠어요. 저를 구독해주시는 여러분들이 고마운 거지. 나를 봐주시니까. 자, 그래서 오늘은 화장도 망쳤고 <laughs> 저녁에 약속은 있고, 그래서 화장을 지울 수는 없고 그냥 이 상태에서 수다를 떨기로 하겠습니다.
저희 시댁은 한국에 있어요. 저희가 2002년도부터 여기에 왔고 2003년도부터는 완전히 이제 비즈니스를 하고 여기서 살게 됐었는데 2007년에 시아버지가 칠순이셨어요. 그리고 저희 친정 부모님은 저희 집에 같이 살고 계셨기 때문에 저희 남편이 나는 1년에 한 번은 한국에 가겠다. 왜냐하면 부모님을 1년에 한 번씩 뵈도 10년이면 10번밖에 못 보는 거다. 그래서 꼬박꼬박 1년에 한 번씩 갔었는데 최근 한 5년 사이, 그 사이에는 2년에 한 번 정도 간 것 같아요. 서로 마찬가지로. 저는 작년에 애들이랑 다녀왔잖아요. 근데 애들 아빠는 작년에 못 갔기 때문에 올해 갔다 오겠다 그렇게 얘기를 해서 가라고. 근데 그게 바로 다음 주가 됐습니다. 한 달 전에 얘기했다가 한 3주 전에 비행기표 샀다가 제가 2주 전부터는 마음을 단디 먹고 있었죠. 왜냐하면 저희는 가족이 하는 비즈니스가 있기 때문에 거기를 매일 이제 내가 나가줘야 되거든. 그래서 집에서 좀 쉬면서 비디오도 많이 찍어놨고요. 그래서 제가 홀리데이 컬렉션을 <laughs> 온라인으로 야금야금야금 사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벌써 찍어놨어요. 이제 틈틈이 비디오 편집해서 올리는 것만 하려고. 왜냐면 일을 하러 왔다 갔다 하고 그러면 비디오를 찍을 만한 시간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일하러 다닐 때는 화장을 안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애들 아빠가 한국을 가는데 빈손으로 보낼 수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희 아버지 거 그리고 시댁 거를 소소하게 코스트코에서 샀습니다. 저희가 처음에 미국에서 살게 됐을 때는 1년에 한 번씩 남편이 나갈 때 그때만 되면은 막 쇼핑하러 다니는 거야. 뭘 바리바리 사가지고 보내고, 그래도 미국에서 큰아빠가 왔는데, 뭐 작은아빠가 왔는데 빈손으로 갈 순 없잖아요. 뭐 진짜 어떨 때는 조카가 여자애인 경우에는 애슐리 올리비아가 입던 거를 다 싸서 항상 한 두 트렁크씩 <laughs> 갖고 가기도 하고, 그리고 남자 조카는 뭐 학용품이랑 이렇게 쫙 해가지고 백팩에다 다 넣어가지고 보내기도 하고, 옷도 보내고, 뭐 진짜 정장, 남자애들이 입는 정장 수트도 위아래로 사가지고 보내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이제 저희도 경제적으로 <laughs> 그렇게 여의치도 않고 미국에서 애 대학교 보내는데 학비도 모자라서 지금 집 담보대출을 했는데 뭐 그렇게 바리바리 싸갖고 매번 못 가겠더라고요. 미국에서 진짜 꽤나 돈 좀 많이 벌고 성공한 사업가고 어쩌고 그러면은 내가 갈 때마다 막 뭘 뿌리겠지만 그건 아니거든요. 사실 현실은 그거 아니거든. 뭐 좀 뿌리고 그러면 그렇게 믿을 수도 있고 사람들이.
또는 미국에서 살면은 다들 잘 사는 것 같이 보일 수도 있지만 나름 미국에서 살고 있으면서 한국 가는 사람들은 스트레스도 받아요. <laughs> 왜냐하면 막 뭘 사갖고 가야 되니까. 그래서 여하간 요번에는 제가 그냥 애들 아빠만 혼자 가기 때문에 시어머니가 사오라는 거 몇 가지만 사서 그냥 보내려고 해요. 여러분들이 흉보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렇게 해서 요번에 한국에 보낼 겁니다. 조카가 둘이 있는데 사실 제가 작년에 갔을 때도 걔네들을 못 봤어요. 제가 어디를 속초를 갔었잖아요. 속초를 갔던 그날에 가족 모임이 있다고 그러셔서 저는 속초 가기로 한 거를 미국에서 다 계획을 잡고 한 달 전부터 그렇게 계획 잡고 갔었기 때문에 갑자기 그날 뭐 가족 모임을 하신다고 그래서 제가 그날 참석을 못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뭐 옷 같은 건 안 샀고요. 그냥 요게 이 크레이프 와플로 된 거 위에 초콜릿이 이렇게 돌아가서 <laughs> 사실 제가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건 되게 예쁘게 벌써 그 홀리데이 컬렉션 나왔더라고요. <laughs> 그 코스트코에도. 그래서 이거하고 이거 하고 그래서 이렇게 두 박스씩 한 집에 하나씩 하게끔 해서 두 세트 준비했고요. 이제 시아버지 시어머니의 경우에는 작년에 제가 갔을 때 시아버지는 향수를 제가 사다 드리고 또 뭘 했었나? 그리고 이제 시어머니가 무슨 약이 필요하다 그러셔서 이제 약을 여러 가지 종류를 원하시는 걸 사다 드렸고, 예전에는 1년에 한 번씩 가니까 무슨 스킨케어나 그런 거 뭐 시세이도 많이 사다 드린 것 같고 그렇게 해서 사다 드렸었는데 저번에 한번 얘기하시더라고요. 본인이 이제는 뭘 쓰신다고. 그래서 이제 더 이상은 스킨케어를 따로 이렇게 아무거나 사다 드리는 것도 또 그런 것 같아서 그거는 제가 안 하고 아예 그냥 작년에는 봉투를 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재작년에도 제가 갔었는데 그때도 그냥 봉투를 드렸어요. 그게 예상치 못한 선물보다 또 봉투가 더 좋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했고, 코스트코에서 오가닉으로 나온 건데 organic blueberry pomegranate granola랑 같이 있는 그런 그 바이트예요. 그래서 이런 거 드셔보시라고 제가 이걸 샀고, 바나나, 베리 그런 것도 있고, 그다음에 너트 종류 들어있는 그런 트레일 믹스. 그래서 이렇게 심심풀이 땅콩이 아니라 심심풀이로 이렇게 먹는 그런 종류들. 그래서 이걸 하나 샀고요. 이거는 솔직히 제가 딱 보고 이거 맛있겠다, 나도 사 먹고 싶다 <laughs> 그런 생각이 딱 들면서 그래 맛있을 것 같으니까 사다 드리자 그렇게 생각해서 산 게 이게 Ginger Thins라고, 그래서 요 네모난 과자가 굉장히 얇게 된 과자를 보이고, 그 다음에 좀 이렇게 또알이 틀린 거 요것도 있는 것 같고, 그래서 먹기 되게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까 너트 그런 것들을 너무 딱딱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요거를 하나 사서 보낼 거고요. 원하신 약이 있어서 약을 샀는데, 저번에 제 친구가 여름에 왔을 때도 그러던데 한국에 애드빌이 없나요? 애드빌? 애드빌을 내가 미국에 오는 사람마다 뭐 사가야 돼? 누가 뭐 사오래? 가족들이 뭐 사오래? 물어보면 다 애드빌이네? 지난번에도 내 사촌동생이 애드빌을 사가야 된다고 그래가지고 그걸 애드빌을 종류별로 사와라 그랬대. 그래서 내가 애드빌이 종류별이 뭐가 그렇게 있다고? 그러니까 아니 왜 있잖아. AM, PM, 뭐 젤 타입, 무슨 타입 그래가지고 그거를 종류별로 원한 거야, 가족이. 그래서 이렇게 코스트코에서 막 몇백 알, 이건 360알. 약도 유효기간이 있잖아요, 있기는. 그래서 내가 야 그러면 너무 큰 대짜를 사가지 말고 조그만 걸로 사갖고 가라. 그래서 내 사촌동생 그렇게 했었고, 내 친구의 경우에는 누가 부탁을 했는데 애드빌을 사다 달라고 그래가지고 이걸 6개인가? <laughs> 종류별로 뭐 이렇게 사갖고 갔어요. 그래서 여하간 시어머니가 이 애드빌 빨간색 약 이거를 원하셔가지고 그 전에 저희가 사다 드렸죠. 그래서 이걸 또 사다 달라 그래서 이거 2통. 나 진짜 궁금해. 한국에는 애드빌이 없던가요? 한국에 코스트코 있잖아. 근데 애드빌이 없나? 그리고 이제 애드빌 PM. 그래서 저녁에 드실 수 있는 거, 이건 200알짜리. 그래서 애드빌 PM 샀고, 또 눈 영양제가 좀 필요하다고 그러셔가지고 제가 이게 그렇게 눈에 안 띄어서 진짜 저야말로 눈이 안 보여서 어딨지? 분명히 있을 텐데 그러다가 이게 바슈럼에서 나온 건데 눈 영양제죠, 이거. 오큐바이트? 그리고 또 이거는 adult 50 플러스. 그래서 좀 나이 드신 분들이 먹게끔 또 표시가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일단 시댁에 보낼 거는 이렇게만 샀습니다. 뭐 시댁 식구들도 사실 뭐 시아버지 쪽 고모님이랑 뭐 시어머니 쪽에 이모님들, 삼촌들 그래서 막 되게 많은데, 옛날에는 그거를 지퍼백에다가 다 따로따로 해서 그래서 보냈었던 적도 있었어요. <laughs> 근데 최근에는 그렇게까지는 못했어요. 올해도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아버지 것도 샀는데, 사실은 저희 아버지가 필요하다고 하신 거랑 그런 것들이 다 코스트코에 있어서 제가 코스트코를 가서 사면서, 그렇잖아요. 신랑이 일단 가면 시댁으로 갈 거고, 그러면 거기서 이제 짐도 이렇게 풀어 놓을 건데, 우리 아버지 거는 뭘 사고 <laughs> 시댁 거는 뭘 사고 이렇게 따로 사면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다 거의 비슷하게 그렇게 샀고요. 그래서 아까 나왔던 <laughs> 이 블루베리 pomegranate 요거를 샀고, 그다음에 이 trail mix, berry하고 이제 너트 종류 있는 거, 크랜베리, 캐슈, walnut, 파파야, 파인애플, 바나나 칩, 코코넛 뭐 이런 것들이 들어있네요. 그래서 요거는 뭐 개인적인 그런 건데 저도 사실 뭔지 잘 몰랐는데 저희 아버지가 쓰셔서 이제 알게 됐고 계속 쓰고 계세요. 그래서 제가 그냥 한국 갈 때마다 이제 사드리거나 친구 편에 <laughs> 보내거나 그러는데, 요게 이제 그 응가하고 항문 그쪽 닦는 물티슈예요. 근데 그 baby wipe 말고 이렇게 그쪽 용도가 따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름은 Preparation Medicated Wipe 이렇게 되어 있고, 그래서 요거 사다 드리고, 그다음에 저희 아버지가 이렇게 소소하게 제가 사다가 보내드리는 거를 좋아하시는데, 이제 요번에도 양말. 그 양말은 사실 중국이 가까워서 <laughs> 한국에도 양말 되게 많을 텐데 꼭 그 뭔가 내가 이렇게 사서 보내드리는 거를 좀 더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번엔 두말 않고 막 사진을 찍어가지고 이건 어때 저건 어때, 그래서 <laughs> 이렇게 이거 이런 거 있죠 한국에도? 코스트코에 한 4가지 정도인가 양말이 있는데, 저는 양말이 100% 코튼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코튼이 아닌 거야. 이거는 70%가 폴리에스테르고 28%가 코튼인데, 어떤 거는 28%가 코튼도 아니고 스판덱스라고 되어 있고 그런 것들도 있어서 되게 보고서 깜짝 놀랐어요. 이게 이제 2%가 스판덱스고, 이 양말 같은 경우에는 64%가 코튼이고 32%가 폴리에스테르, 3% 나일론, 1% 엘라스텐. 뭐 저도 양말을 사본 지가 오래돼가지고 양말이 코튼이 아니었군요. 나는 여기는 옷들이 면이 되게 많잖아요. 그러니까 티셔츠 같은 거는 이제 면 티셔츠가 많고, 그래서 그냥 양말은 당연히 <laughs> 면일 줄 알았어. 근데 아니었어. 그래서 하여튼 이렇게 양말 2개. 이게 땡. 뭐 친정 아버지라고 뭐 더 사고 그렇지 않았고요. 그냥 그래서 다음 주부터 2주 동안에는 제가 좀 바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유튜브는 또 안 할 수 없으니까, 저는 하고 싶으니까 제가 바쁘더라도 틈틈이 편집을 해서 올릴 거고요. 올리비아 보고는 얘기를 했어요. 이제 엄마가 너를 픽업을 하기 위해서 어중간한 4시에 집에 이렇게 들어오기에는 이도저도 안 된다. 왜냐하면 저희 비즈니스는 9시부터 9시까지 하거든요. 올리비아 보고 너를 4시에 픽업을 하기 위해서 엄마가 스케줄을 움직일 수 없다. 그러니까 나를 2주 동안에 <laughs> 못 볼 거로 생각을 하고 있어라. 이제 얘기를 하고, 이제 저희 친정엄마랑 같이 살기 때문에 할머니가 집에 계시는 날은 할머니한테 전화해서 픽업해달라고 얘기를 하고, 할머니가 안 계신 날, 골프 가시는 날은 그냥 네가 걸어와라. 이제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해놓고 이제 걱정이 내가 없으니까 뭐 자버리거나 <laughs> 숙제 안 하고 아니면은 공부를 안 하고 딴짓을 할까봐 뭐 그런데, 그것도 이제 10학년이니까 자기가 그렇게 하면 어떤 결과가 올지 알아야죠. 그래서 그것도 이제 맡기려고 이런 기회가 있으면 그때마다 서로 시험에 들게 하고 <laughs> 어떤 행동을 하면 어떤 결과를 갖고 오는지 그런 걸 좀 느낄 수 있는 <laughs> 기회가 잘 해야 될 텐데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잘 지내고 계시고요. 저는 이제 비즈니스로 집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laughs> 예, 하면서 2주를 지낼 것 같습니다. 제 채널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이 비디오 좋으셨으면 thumbs up 해주시고, 그리고 저 밖에서 보시면 아는 체 하시고요. 저도 그럼 반갑게 인사할게요. 그러면 다음에 뵐게요. 감사합니다.